정부에서 코스닥에도 이제 드라이브를 좀 걸었어요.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좀 수혜 볼 수 있을까, 어떤 섹터가, 그게 좀 궁금한데.
결국 뭐 로봇이랑 바이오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뭐 정책 자금들은 내년에도 많이 부어줄 생각인 것 같고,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코스닥에는 좀 이목이 집중될 것 같다.
음,
그런데 이제 내년 수익률을 이제 커버하는 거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안녕하세요.
맞니?
잘 보내셨나요? 이번 주말도.
주말에 뭐였지? 아니, 코, 코인을 너무 많이 봐서 문제야.
<laughs>
올해 수익률 코인으로 개박살났더니 사월인가? 칠십 케이에 사놓고 아 뒤지게 잘 잡았다, 푸근 하겠는데? 그래서 작년 본 거 깨지만 말자 그랬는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지금은 <laughs> 연초입니다.
그 뭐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음.
거기 평단까지 내릴 수도 있다는 얘기들이 있던데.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 이제 디피 형이랑 얘기하다가도 비트코인의 가장 큰 리스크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는데 결국 디에이티 기업들의 이제 레버리지 비율이라 했었거든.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래도 뭐 평단이 좀 낮으니까 그거 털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했는데 결국 변동성 앞에 장사 없고 그 횡보에 장사 없다.
음.
그리고 편입 편출 이슈에 휘말려서 이제 과거 같은 자금 조달 방식이 워킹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시장 이슈인데 어느 정도 공감하고, 그리고 이십 년도 과거 차트 보니까 내가 그 당시에 비트코인 안 했으니까 그 당시에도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코인 쪽에는 레버리지 비율이 되게 많잖아. 그래서 다 청산시키고 그 다음에 좀 횡보하다가 쭉 달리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비슷한 느낌인 것 같다.
음.
그래서 뭐 일정 기간의 횡보는 좀 필요할 것 같고, 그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그 뒤로 횡보한 다음에 그 나스닥이랑 피어 그룹으로 비트코인도 포함할 수 있는데 나스닥에 좀 괴리율을 좁히는 방향으로 다시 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해서, 뭐 단기 수익률은 뭐 올해 그렇게 좋지 않지만 뭐 보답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공급이 제한되어 있다는 자기 위로.
음.
<laughs>
<laughs> 좋습니다. 오랜만에 그 국장 얘기를 좀 하면, 정부에서 코스닥에도 이제 드라이브를 좀 걸었어요.
그죠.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좀 수혜 볼 수 있을까, 어떤 섹터가, 그게 좀 궁금한데.
결국 뭐 로봇이랑 바이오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뭐 코스닥 시총 상위주에 뭐 바이오가 밀집되어 있고 코스닥이 살아야 이제 개미가 사는 거잖아.
음. 그쵸.
그래서 뭐 정책 자금들은 내년에도 많이 부어줄 생각인 것 같고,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코스닥에는 좀 이목이 집중될 것 같다.
음.
그런 시장 상황 분위기인 것 같아.
음.
그런데 이제 내년 수익률을 이제 커버하는 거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렇게 로봇 바이오 이런 데는 이제 단타 선수꾼들이 노는 데잖아.
<laughs> 그쵸.
그래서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거기 모멘텀 기반의 조금 선수들이 노는데, 이제 그들은 아마 내년 씨이엑스까지 일정을 잡고 베가스에서 하는 이제 가장 큰 아이티 행사잖아.
<laughs> 음. 네.
그때까지 모멘텀이 그냥 지속될 거다라는 논리로 많은 선수들은 뛸 텐데, 그런 방식을 우리가 취한다는 건 어차피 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뛰는 거고, 우리는 조금 본인만의 기존의 흐름을 좀 유지하는 거, 그리고 내년에 유동성 랠리가 더 가속화될 때는 아, 내가 마음이 편하면서 기대 수익률이 높을 수 있는 쪽은 어디인가 그걸 고민해보는 십이월이 되어야 되지 않나 뭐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나는 이제 아, 올해 가장 수익률이 좋을 수 있는 건 비트코인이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일렀던 것 같고, 어, 그때 이제 금리나 큐 하기 전이었으니까 그걸 예상하고 먼저 들어갔는데 반발짝 앞섰어야 되는데 지금 한 발짝 정도 앞선 것 같아서 반발짝 정도로 좀 손해를 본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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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내년에도 기대 수익률을 가장 높게 가질 수 있는 거, 지금 가격에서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자산이라고 하면은 뭐 조선도 있겠지만 나는 비트코인도 장기적으로 계속 들고 왔을 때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그쪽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 나는 그냥 내년 계획에서는 뭐 그냥 올해 포트를 좀 그냥 기존에 유지할 것 같고, 뭐 일 등 뭐 비트, 이 등 뭐 한조, 삼 중, 그리고 뭐 사 등 뭐 로빈후드, 뭐 오 등 뭐 허사일구 그런 것들 좀 위주로 그냥 묵묵히 좀 기다리는 중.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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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에 이제 뭐 조금씩 매크로에서 흔들흔들 할 때 트레이딩 기회를 노리는 정도로 지금 시장 대응하고 있는데, 뭐 이거 말고는 딱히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코스닥 상승은 뭐 이해는 된다.
음.
근데 요걸 또 참아보는 경험이 지금 시장에서 더 중요한 거 아닌가.
오. 음.
나라고 맨날 안 해봤겠어?
<laughs>
또 코스닥 시즌인데 왜 가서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만 빼고 놀아.
<laughs>
저도 껴주세요 하고 이제 파티장 문 앞에서 문 두들기다가 문 여니까 아무도 없더라고. <laughs> 다 이제 딴 데 갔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들을 해보니까 남의 파티에서 기웃거려봤자 결국 내 친구들 인대가 짱이다.
음.
<laughs> 그래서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도 안 해보셨다 그러면 해봐야 되고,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안 해보라는 건 아니에요. 해봐야 됩니다.
음.
해봐야 이제 여러분들만의 것이 되기 때문에 뭔가 선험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경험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그런 시장이 요즘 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조선을 정말 긴 시간 끌고 오고 계시잖아요.
그 벌써 뭐 일 년 넘게 들고 있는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 정도면 뭐 인생 최대 장투 아닌가요?
아, 그러니까 이 정도로 들고 쓰는 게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그 조선사 실적은 앞으로 몇 년 계속 좋아질 게 보이잖아요.
음,
그 신조선가랑 뭐 수주돼 있는 거 곱하기만 해봐도 알 수 있는 건데, 경험상 어느 정도 타이밍에 주가 피크 아웃이 나왔어요?
그치.
늘상 그 실적이랑 주가 피크 아웃은 좀 시간차가 있잖아요.
그치. 내가 뭐 이전 슈퍼사이클을 경험해보지는 못한 것 같아.
음.
뭐 그 당시 나도 이제 주식 거의 초창기였으니까, 뭐 십 년도 십일 년도니까 나도 공구 년도에 시작했잖아.
네네.
그래서 뭐 과거 데이터들을 이제 기반으로 좀 보면은 순이익의 고점은 이천십 년이었지만 이제 주가의 고점은 일 년 뒤인 이천십일 년인 거지. 근데 뭐 일반적으로 대부분 기업들에서 나타나는 현상인 것 같고, 그래서 일 년 정도의 lagging이 있고 이번에도 비슷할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근데 뭐 사실 모르는 거지.
음.
그래서 뭐 예상되는 뭐 리스크라고 억지로 뭐 쥐어짜면은 뭐 후판 가격 오르거나 뭐 중국 조선사들이 입지가 더 강화되거나 뭐 이런 것들 제외하면은 이십칠 년도, 이십팔 년도까지의 실적은 계속 우상향하는 거는 어느 정도 지금 나와 있는 지표들로도 예측이 가능한 것 같고, 그리고 뭐 전체 컨테이너, 뭐 벌크 브이엘씨씨, 엘엔지 다 주문이 좀 크게 늘고 있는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뭐 나빠질 게 더 있을까?
음. 음.
라는 개인적인 그런 생각인 것 같고, 이 정도 확신이 있으면 뭔가 레버리지 많이 들게 하고 몰빵할 수 있잖아.
네.
근데 그러기에는 이미 <laughs> 나 십몇만 원부터 들고 왔는데 이제 와서 레버리지 쓴다고?
그러니까 이게 좀 안 되는 거지.
<laughs> 음.
갈수록 더 좋아 보이는데 이제 와서 몰빵 때린다고? 이제 와서 더 레버리지 쓴다고? 요게 조금 아쉬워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갖고 있는 정도에서 조금 단타 친 걸로 비중 조금 더 사주거나 그 정도만 깔짝깔짝 하는 정도로 대응을 하고 있지.
음. 음.
그리고 결국 이제 에이아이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뭐 다른 쪽 주식도 당연히 관심을 가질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버블이 끼면 낄수록 그 고성장 유지되고 있는지, 그리고 현금 흐름 창출 능력 어떤지, 그러니까 펀더멘탈 좀 보는 거고, 내러티브는 어떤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항상 시장에서 그런 쪽으로 돈이 계속 쏠리거든.
음.
근데 이제 한조 같은 경우에는 뭐 자회사 뭐 삼호도 그렇고 이번에 뭐 합병하는 뭐 현중 미포 다 너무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좀 그런 자회사들의 고성장이 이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미친 현금 인출이거든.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충분히 현금 창출 능력 괜찮다고 보여지고, 근데 최근에 이제 지주사 이슈로 에이치디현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사실 에이치디현대가 한조 지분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
<laughs> 음.
그러니까 한조가 가진 이제 현금 인출기 이제 자회사들 있잖아.
네예.
그러니까 중간 지주사로서 이제 배당 매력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더 나는 부각될 거라고 봐.
음.
그러니까 이제 버블 통과하는 과정에서 성장성, 뭐 펀더멘탈, 뭐 주주환원 이것들이 같이 가는 종목들이 뭐 있냐, 그리고 내러티브가 뭐가 있냐, 그리고 미국한테 갑질할 수 있는 섹터 뭐 있냐라고 하면 많이 없거든. 어, 그러다 보면 이제 결국 조선일 텐데.
어 그쵸. 음.
그러니까 버블을 통과하는 이제 과정에서는 이런 주식들에 난 좀 포트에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사이클에서 팔란티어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뭐 중간에 하이닉스 놓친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쪽을 덜고 비트를 샀으니 현타가 오지.
음. 음. 네. <laughs>
아, 그때 비트코인 책을 읽지 말았어야 되는데.
<laughs>
비트코인 책들 여러 개 사가지고 막 읽고 잘 때도 뭐 비트코인 관련 영상들 막 다 찾아서 듣고,
그니깐요. 그때 막 셀프 가스라이팅 엄청 하셨잖아요.
아, 이거 매도 버튼 누르면 안 된다. 셀프 가스라이팅 하다가 뭐 이것도 경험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뭐 코린이에게 좀 익숙해지는 과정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시장에서 제일 핫한 게 요새 지피유냐 티피유냐 요 난리거든요. 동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국 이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인프라 비용 구조를 누가 장악하느냐의 싸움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이제 범용성 플러스 생태계잖아.
음. 아 맞아요.
그래서 티피유는 이제 구글, 뭐 오픈에이아이 같은 초대형 플레이어가 이제 학습 비용을 좀 줄여서 모델을 더 자주, 더 크게 만들기 위한 조금 더 내부 최적화 수단? 그러니까 전체 시장파에서는 일부지. 그래서 지피유는 이제 조금 더 시장용, 티피유는 이제 우리가 집에서 쓰려고 만드는 커스텀 장비에 좀 가까운 것 같고, 그래서 핵심은 결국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이제 CAPEX 시장이 단일 하드웨어에 종속되지 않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점?
음. 음.
그런 것들이 조금 핵심적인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 볼 수 있는 것 같고, 티피유가 강해질수록 엔비디아의 이제 과거만큼의 엄청난 이제 에이에스피의 상승이 있잖아. 결국 평균 판매 단가의 상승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는 점이 단기간에는 달리는 말에 조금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좀 그런 시장 분위기인 것 같고, 그래서 결국 엔비디아의 진짜 힘은 지피유 가격을 계속 밀어 올릴 수 있는 구조였는데, 뭐 왜냐면 당연히 지피유 말고는 또 대안이 없기도 하니까.
아 예. 음. 네네. 음.
근데 이제 뭐 티피유 같은 이제 자체 칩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엔비디아의 가격 결정력이 흔들릴 수 있는 거.
음.
그래서 티피유와 이제 지피유의 지금 격전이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포인트는 결국 엔비디아 단일 모멘텀에 의존하는 이제 기술주들 있잖아. 일부 팔란티어 포함이고.
네.
그런 곳들의 이제 value 부담이 커진다는 거거든. 그래서 이쪽을 나는 오히려 좀 포커싱해서 봐야 될 것 같고, 결국 티피유, 지피유 뭐 그 안에 value chain들은 뭐 시간에 따르면 같이 가겠지만 결국 팔란티어 같은 이제 value 부담이 있는 쪽들은 좀 먼저 덜어내야 된다라는 판단으로 얼마 전에 팔란티어를 다 팔았는데 마침 티피유가 등장하면서 조금 더 이 논리가 강화된 상황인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팔란티어를 충분히 다시 싸지는 시점에는 다시 매수할 만한 의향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재매수할 포인트가 많이 없는 것 같다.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티피유 뭐 이런 커스텀 칩이 등장하면서 뭐 지피유 독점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심리가 좀 확산되면서 기술주 내러티브의 기반의 종목들 먼저 조정이 있는 것 같고, 에이아이 수요는 당연히 더 커지겠지 중장기적으로는. 그래서 뭐 전체 파이가 더 커지기 때문에 지피유 수요는 뭐 줄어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걸 숏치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다만 기대 수익률은 조금 조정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티피유, 엘피유는 조금 더 빅테크용인 것 같고, 지피유는 그냥 시장 전반의 용도, 그러니까 수천 개의 기업들이 사용할 수 있는 좀 그런 쪽으로 시장은 나눠지지 않나.
음. 음.
시장을 크게 보고 이 티피유, 지피유의 패권 싸움을 보면 조금 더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나는 기술 패권이 아니라 이제 뭐 돈이 어디로 흐를까 막 요런 관점으로 좀 시장을 보는 스타일이니까 결국 지피유는 전체 시장의 표준이 되는 것 같고, 티피유는 좀 소수의 이제 플레이어가 자기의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쓰는 좀 내부용인 것 같다.
예예.
어, 그래서 뭐 대체제가 될 수는 없는 것 같고 비중 조정의 신호가 될 수 있지 않나.
음.
뭐 지피유 독점 붕괴가 아니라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이 뭐 일 차 피크를 맞았다, 그런 신호들 조금 이제 시장은 반응하고 있는 것 같고.
음. 결국 같이 가긴 가겠네요.
그렇지, 결국 같이 가긴 가겠지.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핵심은 결국 엔비디아 내러티브로 같이 올랐던 고value 주식들 이제 버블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내년의 주인공은 쉽지 않지 않을까.
음. 음.
그런 것들은 미리 우리가 이번 티피유의 등장으로 파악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래서 기술주, 뭐 에이아이주를 단기 모멘텀으로 접근하는 스타일의 분들한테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고value 섹터들 그리고 고value 종목들에 대해서는.
네. 음.
근데 뭐 하이닉스 같이 이제 뭐 실적, backlog, 사이클이 좀 명확한 종목들 있잖아. 그런 종목들은 사실 지금의 싸움이 오히려 더 주목받을 수 있는, 결국 그 유동성들이 이런 쪽으로 많이 흘러 들어올 테니까.
음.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는 국장 하이닉스 베팅 하시는 분들이 좀 이런 논리로 많이 베팅하고 있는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 좀 그 생각을 하고.
음.
근데 이제 삼전이 오르려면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삼전에 돈이 많다는 거 이미 알지만 잉여 현금이 많은데 자기네 투자할 것들이 이미 몇 년 전에 그걸 다 해놨어. 그래서 지금 현금은 이제 돈 벌 거밖에 없어. 이러면은 주가가 반응을 할 텐데, 지금 있는 돈 계속 증설에 확장하고 그런데 쓴다고 하면은 결국 주주 입장에서는 수익률이 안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쵸.
뭐 그 시장에서 잘 하고 있는 건 알겠는데 결국 기대 수익률이라는 거는 주주 환원도 있어야 될 거고, 그러다 보니까 배당 정책이 지금 몇 년째 유지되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에서 삼전이 조금 더 치고 나가려고 그러면 몇 년 뒤처진 거를 뒤집어 엎을 만한 좀 사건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삼전은 막 그렇게 매력적인 포인트는 아닌 것 같다, 하이닉스에 비해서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동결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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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그리고 미장도 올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보고 있는데 뭐 세금 뭐 그리고 환전할 때 일어나는 손실들 그런 것 좀 제외하면 확실히 미국 주식 괜찮은 것 같고, 확실히 좀 편안한 투자 가능한 쪽이 미국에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근데 국장도 뭐 전혀 나쁘진 않다, 그냥 충분히 좋고.
음.
그래서 내년 계획을 계속 십이월에 조금 더 촘촘하게 하려고 하고, 결국 십일월, 십이월에 제일 많이 하는 거는 내년 계획이거든. 아, 그리고 그래서 내년에 뭘로 돈 벌지?
<laughs> 음.
뭘로 이제 번 것도 지키지? 뭐 올해는 별로 번 것도 없지만 <laughs> 그나마 이제 안 깨지려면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음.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십이월인데, 뭐 이 과정에서 또 저의 미천한 고민 과정의 기록 여러분들한테 즐거움이 되어 광대가 될 수 있다면 저는 또 그걸로 만족하는 어, 행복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음. <laughs>
<laughs> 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laughs> 안녕.
이름이 머니크루즈예요. 머니크루즈 뜻이 뭐예요?
이제 크루들을 모아갖고 그 큰 배에서 파도 타고 막 목적지를 향해 가는 거잖아. 하, 목적지는 하나야. <laughs> 어, 더 어쨌거나 버는 거.
돈.
어떠한 가치도 없다. 그냥 돈 버는 거. 저는 방향성을 설정하고 같이 이 배가 침몰되지 않게 잘 관리하는, 바람을 좀 느끼고 물고기 많으면은 중간에 우리 좀 어망도 좀 펼쳐보고 그런 과정들을 상상해 보니까 좀 머니 크루즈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데일리 픽 예를 들면은 지금 현대중공업이 뭐 한 십몇 프로 오르고 있는데 이거에 관한 뉴스가 뭐였는지, 내일 이 주식이 어떤 리스크를 갖고 있을지 뭐 시나리오라든가 음성이나 혹은 짧은 텍스트로 공유해주는, 유튜브에서 못하니까 제가 어쨌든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니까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 좀 집중하고 있는 거, 그 우선순위를 따지는 것들 중에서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걸 같이 보는 중간 코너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주식을 들고 있는지 그 포지션을 같이 월간 단위로 공유하면서 편입 편출 당연히 있을 거고, 그 안에서 비중 조절도 당연히 있을 거고, 처음 타시는 분들은 약간 하, 항해가 거칠 수 있으나 <laughs> 재밌을 수는 있다. <laughs> 원래 이제 배가 흔들리고 이제 막 이렇게 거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을 좋아하실 만한 분들이 충분히 있을 것 같고, 거친 컨텐츠의 맛, 어, 좀 더 날 것 그대로의 돈깡, 강민우 이제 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마 이 오늘 이 배에 타면은 경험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배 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